아모르 사랑 꼬라손 심장 마음 빠스 온 열정 매소 키스 매삼의 키스 해줘 데키 에로 널 좋아해 데아모 널 사랑해 센틸 느끼다 시엔떼 느껴라 비엘 피부 꼬알버 몸, Caliente. 뜨거운 섹시한, Pegadito. 바짝 붙어서, Lento. 느린, Despacio. 천천히, Suave. 부드럽게, Noche. 밤, 미쳐버림, 광기, Dolor. 아픔, 너 없이, c 너와 함께. Ven. 이리 와. Quédate. 머물러. Otra vez. 한번 더. Así. 그렇게. Mi vida. 내 삶, 내 사랑. Solo tú. 오직 너. Esta noche. 오늘 밤. Bailar contigo. 너와 춤추다.